그 인물 4명 있는 거. 안녕. 이거는 하나, 둘, 셋. 되게 한옥 느낌이네. 음.
와, 애들이 진짜 많이
감사합니다. 시작. 한 번만 더. 시작. 됐어. 예. 맛있다. 루지 루지. 그러니까 여기서 안 보여. 되게 예쁘다.
오른쪽에 헬멧 착용 후 입장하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헬멧 착용.
아, 여기서 헬멧 사면
예. 하나, 둘, 셋.
발 뛰지 말라.
아. <laughs> 바로 발 떼버려. <laughs> 내려올 때 좀 무섭겠다. 만약에 타면은.
음.
귀여워.
아, 진짜?
여기 이쪽으로 쭉 가야 된다.
좋았어. 가자.
안 돼!
무서워. 와, 와, 어.
저때 진짜 앞에 안 보이는 거. 저기 걸어놓은 거 봐.
레일이 안 보여. 어머머.
얼른 타고 감자튀김 먹자.
그니까, 감자튀김 먹자.
아, 근데 예쁘다. 예뻐져서.
우와, 넘어갔어. 와. 무서워. 저거 탈 수 있겠지?
아, 네.
아,
벤치에 앉아서 드시는 게 제일 낫지 싶어요.
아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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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엄청 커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되게 들어가는 길이 무섭다.
우와.
하나, 둘, 셋. 무서워.
빰빰빰빰빰빰빰. 예! 자, 도장 확인하시고요.
<laughs> 맛있겠다. 와, 미쳤다. 갈비 후라이드?
갈비 후라이드. 많다, 뭐가.
재료 완판이래.
닭강정. 진짜?
일단 맛있게 생겼다.
이. 그니까.
진짜 맛있게 생겼다.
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?
옛날 안녕하세요.
닭꼬치.
근데 엄청 뚱뚱하다.
배머리. 아.
예은씨 나는 그냥 <laughs>
예은씨 먹으면 먹. <laughs> 이런 게 맛있어 보이는데.
다 닫았어.
좀 자나? 아, 내가 봤을 때 약간 그런 인기 많은 거는 일찍.
다시 완판되고. 또 상품권.
12,000원.
촬영 각을 하나 만들어 드릴까?
촬영 각이야, 네.
어, 네.
<laughs>
와.
왜 그러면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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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우와.
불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어, 맛있겠다.
대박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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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불맛 제대로.
여기가 자리가
저기 옆에서 먹을까?
그냥 입 대고 마셔도 돼?
어, 나 상관없어. 꺼, 바로.
아, 이거야, 저는. 이거야.
눈물이.
나 취해 먹어.
약간
불고기. 이거 먹으면 맛있는데?
간장? 뭔가 그 급식에 나오는 찜갈비.
네. 바이.
감사합니다.
멋지다.
멋지다.
그게 엄청 커. 일단
영상엔 좀 안 담기는 것 같기도 하고.
모형 아니라 진짜 돼요.
울면서
저거 움직여. 아니, 로봇인가?
AI 아니야?
AI.
<laughs>
우와, 너무 멋있다.
멋있다.
진짜 멋있다.
예쁘다, 이거. 그거. 되게 메로나.
네?
<laughs> 메로나를 동그랗게 만든.
완두콩.
어, 그러게. 예쁘다.
어머, 여기 뭐가 있어요.
이게 뭐야?
뭐야?
이게 뭐야?
요아정이네요. <laughs> 대박! 초코실까지 추가됐어.
뭐야, 이게? 우리를 위한?
갑니다.
아, 예쁘다. 조명 간보다. 진짜 깔끔하다.
더 이상 질문 주세요.
와,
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거든. 이거거든. 이거거든.
맛있어. 인사 한 번만 해줘.
바이. 첫째 날 끝.